현재 금융산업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인터넷, 모바일 거래 활성화로 은행 업무는 빠르게 디지털화되고 은행을 찾는 고객은 줄고 있습니다. 영업점의 생산성을 높이면서도 방문 고객의 서비스 품질을 높여야 하는 과제에 대해 전 세계 은행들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대면 서비스, 효율적인 영업점 운영. 이 두 개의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에이텍 AP는 디지털 데스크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대면 같은 비대면 서비스로 스마트한 디지털 창구를 구현한 디지털 데스크. 디지털 데스크는 은행 직원이 실제 앞에 있는 것처럼 화상 상담으로 업무가 처리되고 실물 매체 기반의 업무까지도 가능해 금융 서비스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중입니다. 하지만 실제와 같은 창구의 구현은 한 차원 높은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더 큰 화면을 지원하는 고화질, 고음질의 화상 상담, 안정적인 기기 운영을 포함한 서비스 운영 품질, 신뢰성 확보를 위한 강력한 보안. 이를 위해 금융 자동화 솔루션 전문기업 에이텍 AP는 세계적인 화상회의 협업 솔루션 전문기업인 Cisco와 협력하였습니다. 디지털 데스크는 계좌 개설, 대출, 각종 상품 가입처럼 영업점 창구에서 전자서식으로 처리 가능한 모든 업무가 가능합니다. 또한 실물 매체 발급이 필요한 업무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데스크 앞에 앉은 고객은 원격의 은행 직원을 통하여 원하는 금융 업무를 간편하게 처리하고 모르는 부분은 화상으로 금융 전문가에게 직접 물어볼 수 있습니다. full HD의 선명한 화질이 느껴지시나요? Cisco의 화상 장비와 솔루션은 고화질, 고음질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AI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노이즈 리무벌 기능을 탑재하여 원하지 않는 소음은 제거하고 스피커의 목소리는 더 정확하게 들리도록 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실제 지점에서 만나기 어려웠던 세무, 법률 전문가 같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도 인원 제약 없는 다자간 동시 상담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업무를 위한 은행 전용선과 영상통화를 위한 인터넷 회선의 이원화는 특정 회선의 장애로 인한 전체 서비스의 중단을 방지하고 트래픽 분산으로 인한 기기의 장애 발생 가능성도 줄였습니다. 검증된 보안 솔루션을 통해 영상통화 시 고객 정보를 강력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데스크는 어떤 형태의 지점과도 잘 어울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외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화상용 모니터와 업무용 모니터를 분리하고 태블릿 모니터 틸트 기능 같은 사용자 편의성도 극대화했습니다.
더불어 화상상담 은행 직원은 상담원 화면을 통해 고객 응대와 기기 원격 제어를 동시에 할 수 있어 고객에게 대면 서비스와 같은 높은 서비스 품질을 제공합니다. 고객은 기다리는 시간이 줄고 은행은 효율적인 영업점 운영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 우수한 파트너들과의 기술 협력은 금융의 미래 가치를 확장합니다. 변화하는 미래 트렌드의 점포에 금융의 효율성을 높이는 최적의 솔루션인 디지털 데스크, 에이텍 AP의 비전은 은행 영업점의 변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